일 번님 어디 가요?
아, 저 따라가게 해놓으셨길래.
<laughs> 데리고 어디 갈라고?
그새 없어지셨네.
삼 번 핀에 베릴?
음흠. 아, 플래가 먹살.
하고 싶은 거 해.
오케이. 여기 에미사 있다.
어디요?
죽었다고 했나?
거기 핀 좀 찍어놔 주실 수 있어요?
뿅.
어, 어, 에- 에미사칭? 아, <laughs> 이 사람 뭐지?
<laughs> 가리고, 가리고 있어. 가리고 있어. <laughs> 그래, 여기서 그러지 뭐. 뺑. 너무 멀어?
좀, 좀 많이 사서는 나라가, 어, 좀, 아니야. 멀 수도 있지.
아니야, 나 정수리 위로 찍었어. 내 목이 더 이상 안 올라가. 그래서 다들 어디가? 나 버리고.
사주 경계.
온다! 온다!
심심해?
아?
심심해?
야.
왼쪽에 차 소리. 백오십 방향.
양용이가 하늘에서 내려왔어.
불러 붙인다.
뺏겼다!
다 준 거야?
뺏겼다, 양용이.
아, 탔어요, 저 안에?
응. 빨리 부셔!
배달 좀 보이네.
양을 터트려!
써야 되는데.
여기 넘어. 끝.
내 양용이!
온다.
내 양용이. <laughs> 나도, 나도, 나도.
어, 드링크 먹고 가야 돼.
오, 이 기사님 멋있으셔. 오,
<laughs>
대기절, 하나 기절.
나이스.
오른쪽 하나 있다. 쏘세요.
한 대. 와후! 와후!
양.
이 양반.
하나 더.
천천히.
어, 소생 좀 괜찮, 괜찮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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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아!
어, 뭐야. 아, 이거 소생아. 어, 나이스.
끝이야. 음. 하나 이어주세요.
앞에 바로 있어. 엎드려 있어.
머리 없네?
고래, 고래 엎드려 있어.
머리가 없어. 아야!
내려.
맞나요, 앞에?
걔, 걔 안 먹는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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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오케이, 나이스.
네네네네네네. <laughs>
핑.
건너갔어?
아니, 여기 기절. 저기 밀어요. 이번 핑 미세요.
아,
여기 돌. 끝, 끝, 끝. 다 밀어. 저쪽 먹어, 우리가.
내 자리야.
가자고?
쏜다. 지붕, 지붕. 파란색 집 지붕.
아, 이렇게 나와야 돼, 나와야 돼. 어차피 나와야 돼. 한 번 존버타면 나와야 돼.
파란색 집 지붕 둘.
아, 이 뒤가 문제네.
왔다. 일 번님 앞에 왔다.
어, 나 내려가.
하나 기절. 하나 안 보임. 여기, 여기 있다.
하나 간다.
Ping, ping, ping.
뭐야, 옷이야?
이거 작아.
앗!
나이스.
에헤. 아!
와우. 이번님 하드 캐리했다.
아, 시키는 대로 하면 돼.
BRDM 뺏은 애들한테 엠케이 주워왔어.
응.
<laughs>
어, 그럼 개이득이네?
어. 나는 이.